처음에 이거 할 때 저 여기 아무것도 없었는데. 사진 찍자 여기서.
여기서 사진 찍을까?
나는 이 문구가 되게 좋아.
오늘따라 거울 속 네 자신이, 아, 나 자신이 낯설었다. 이걸로 찍으면 되겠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유튜브도 돌싱글즈!
난 이게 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여기서 왜 전시를 하는 거야?
아, 설명해줄게.
아, 그래? 알았어.
왜 전시를 하냐? 음. 사람들한테 자연이나 뭐 이런 걸 통해서 많은 걸 생각하게 하게끔 하는 전시?
어,
멋있다, 멋있다.
응? 내가 한 거는 이거 여기 벽지가 다 붙이는 거.
어. 아, 진짜?
이거랑 이제 요런 거, 요런 거.
아, 아,
이걸 읽으셔야 돼요. 이게 스토리가 있는 전시야.
아. 우와, 대박. 뭐야? 이걸 다 한 거잖아, 혜진이가.
그치?
친절한 머스타드야, 이것 좀 블루에게 전해줄래? 고마워, 역시 해줄 줄 알았어. 근데 무슨 비밀, 편지 내용이 궁금했다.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아, 보니까 얼마나 지금 어.
어, 되게 좋아하네.
어, 향이 진짜 좋다.
이거 다 생화야.
아, 진짜?
이거 다 생화고 다 갈아.
계속 시드니까?
어.
아, 느낌 좋다. 그러니까 일터를 갔는데 데이트, 데이트가 됐네.
오, 데이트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느낌이 좋은데요?
응.
뭔가 숲속에 와 있는 그런 느낌 같아. 맞지?
응.
향 되게 좋다. 이게 뭐, 뭐야? 주제가 뭐야? 이 전시의 주제가.
음.
이야.
오, 질문이 많아졌어.
어.
이게 뭐, 뭐야? 주제가 뭐야? 이 전시의 주제가.
음. 인간 모두가 다 탐이 있다.
음, 욕심이 있다.
음. 그래서 이 패턴이 약간 그런 탐으로 시작된 내 마음속의 균열이나 이런 거를 표현한.
어,
근데 약간 그거를 자연과 섞어서 이거 약간 나무처럼?
어, 어, 진짜 너, 너무 신기한데? 우리 휴가 계획, 이걸 혜진이가 다 했단 말이야? <laughs> 너무 신기한데?
분위기 좋아졌다.
처음에 이거 할 때 저 여기 아무것도 없었는데. 사진 찍자 여기서.
여기서 사진 찍을까?
나는 이 문구가 되게 좋아.
오늘따라 거울 속 네 자신이, 아, 나 자신이 낯설었다. 이걸로 찍으면 되겠다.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되게 자연스럽게 깍지를 꼈어.
약간 첫 스킨십 같은데, 그죠?
서로를 약간 이해하면서 미안하면서 어.
어, 이제서야, 어, 이제서야 뭔가 다 풀린 것 같은.
뭐야, 올인 커플은 막 이렇게 안아도 어, 어머머머머 했는데 여기는 깍지만 껴도 이렇게 놀래네.
그러니까.
어, 되게 근데 되게 예뻤다. 뭔가 느낌이 예쁘게
어.
나 약간 감동적이었어요.
꼈어.
설렜어, 설렜어.
기억에 남을 만한 손깍지였어.
이걸로 찍으면 되겠다.
어!
어.
<laughs>
누가 먼저랄 게 없이, 그지?
음.
꿈에서 깨었을 때 나의 손에 들려 있었다.
제가 그냥 마음이 좋았어서 생각했던 것보다도 너무 기분 좋았고
되게 멋있어 보였어요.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졌어요.
더 반했어. 더 반했어요.
그치.
음.
잘 나왔다. 아, 뭔가 혜지 대단해 보이는데?
멋진 친구를 둬서 덕분에 같이 일을 할 수 있었지.
아, 이거를
여기까지가 스토리 마지막.
여기 있네. 디렉터 변혜진.
멋있다.
너무 매력있어.
그 이후로 계속 지금 잡고 있는 거죠?
그러네.
그죠?
원래 저기 한번 잡히면 땀이 나도 못 나.
맞아.
<laughs> 잠깐 나버리면 다시 못 잡을 것만 같아서.
<laughs> 어. 어.
팔월 달까지 하는 거네.
응, 일단은.
다음에 또 와서 봐야겠다.
아우, 저런 예쁜 말.
뭔가 두 번 보면 또 틀릴 것 같아.
이야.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치, 다르겠지.
약간 책을 읽고 나온 것 같아, 책.
야, 현철 씨 너무 좋은데 지금?
음, 표현 좋다.
그러니까.
책 한 권 읽고 나온 것 같아. 아.
그래요. 뭐 막, 뭐 추가로 해야 될 거랑 이런 거 있다고. 아, 내용 뭐, 아, 저쪽에? 저기 보니까 바닥도 그렇고 사람들이 뭐 붙여놨다가 떨어 해서 그 로고 같은 것도 몇 개 글자.
진짜 멋있다.
이런 게 또 매력있지. 매력이지. 음.
음. 일단 제가 전혀 모르는 분야고, 그리고 규모도 엄청 큰 거를 막 십 일 밤낮 새가면서 했다라는 얘기 듣고 좀 달라 보이더라고요. 네. 저는 그렇게 자기 일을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한테 매력을 많이 느끼거든요. 혜진 씨, 혜진이가 더 좋아 보인 것 같아요.
서로 좋아하긴 했는데 뭔가 이렇게 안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서 답답했는데 뭔가가 이렇게 맞는 듯, 어, 맞는 듯한 느낌?
톱니바퀴가 맞아떨어진.
오빠 손 잡으면 어때, 혜진아?
귀여워.
<laughs> 손 아무나 잡는 거 아니야, 근데 원래?
그런 거 몰라? 손 주면 다 준 거라고.
<laughs> 누가?
오, 분위기 좋다.
<laughs> 아, 원래 손 잡기까지가 제일 힘들잖아.
그런가? 아, 그렇겠구나.
약간 뭔가 어, 내가 이 사람 손을 도대체 왜 잡지? 그럴 수 있잖아.
음, 음,
이게 손을 잡으면 좀 딱 전기가 와. 찌릿찌릿.
순수해, 순수해, 순수해,
뭐야?
뭐야?
그지? 표현하는 게.
그렇겠구나.
어. 그런 거.
뭐야, 잠깐만.
난 내 또 못하게 할 거야.
응?
또 못하게 하지 마.
응,
이야.
네, 이제 표현을 좀 하세요.
아, 이제 막 저런 말 하네.
어, 바로바로 표현을 하네요.
이렇게 표현을 해야 돼. 이게 서운하면, 맞아.
난 내 또 못하게 할 거야.
응?
또 못하게 하지 마.
응,
그래도 혜진 씨가 바로 내려놓는다.
이제 예를 들어서 혜진아, 연애를 하게 됐어.
어,
근데 막 그 너무 바쁜 거야, 그런 게. 막 모임 막 뭐.
음, 음,
그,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조절, 조율을, 조절을 할 거야?
중요한 문제긴 해요. 예.
음. 그래야지.
음. 근데 그럴 정도로 상대가 좋아야 그걸 또 조절하는 거잖아.
본인이 연애를 할 생각이 있으면 그건 어느 정도 정리를 해놓고 해야 되지 않을까?
음.
그렇지 않으면 연애를 아예 안 하고.
아, 그렇지. 맞아.
뭐 상대가 좋고 싫고 뭐 이런 것도 당연히.
맞네, 맞네. 있겠지만, 그치?
응. 근데 그러니까 상대가 그만큼 좋아야 연애를 한다는 생각.
그걸 해야지.
그치.
그치, 맞네.
응, 맞아.
독순이구만.
저런 게 궁금했던 거구나, 현철 씨는.
근데 현철 씨가 혜진 씨 그 모임 신경 쓰고 있잖아요.
음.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저거 문제야, 저게.
<laughs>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그 모임이 자체가 남자들이 꽉 차 있잖아요, 거기에. 그거 하나만 딱 정리해달라고 하는데?
아, 남자 때문에.
음.
어.
<laughs> 겨울이 또 포인트가 다르네.
어, 위험한 거랑 시, 시간?
일단은 음, 위험하기도 하고 이제 데이트할 시간이 더 많았으면 좋겠는데 그 모임에 시간을
응.
음.
혹은 우리만의 시간을 뺏겨버릴까 봐도 걱정이 되는 것도 있어.
맞아, 맞아.
또 어떠세요? 이렇게 상대방이 좀 이렇게 가입된 모임이 많으면 신경을 좀 쓰는 편이세요?
저는 엄청 신경 써요.
음.
그 이성이 없는 모임이더라도?
어, 그거는 괜찮은데 이성 한 명이라도 있으면
음.
그치?
엄청 질투해.
이렇게 잘생겼는데?
너는 시간의 문제가
저는
이렇게
아닌 거지.
질투의 왕, 질투의 왕.
멋있는데? 어떤 남자를 질투해? 이렇게 멋있는데?
모든 남자를 질투해요.
어.
저는 저희 아버님까지 질투했어요.
어.
어.
네.
오.
질투심이
나중에 그 오은영 금쪽 상담소 한번.
갔다 와봐.
아니 초반에 그랬어. 지금은 그냥 괜찮은데
예.
그거 갔다 오면 우리가 여기서 그 모니터 할게.
이제
어, 모니터 할게 우리가.
어, 어, 한번 갔다 와봐.
어. 그치, 맞잖아, 그죠? 예.
쉬자, 쉬자. 아무것도 하지 말고 쉬자.
이거 아닌데? 나 일해야 돼.
어? 일해야 돼?
어.
좀 이따 해.
지금 아니면 할 시간이 없어.
없어? 아이고. 음, 일 많어? 오빠 뭐 도와줄 거 없어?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할 수 있는 거 없어? 나 오늘 전시 보고 왔는데? 감 왔는데? <laughs>
이야, 완전 달라졌다.
그러니까.
어.
감 왔다고. <laughs> 흰 오빠 씻을게.
응.
아, 일하는 거 구경하자.
어? 일하는 거 구경한다고?
응.
되게 좋아졌다.
음, 너무 잘 됐어.
약간 사람이 어? 다른 사람처럼 보였어. 그지?
그래? 야, 오빠.
어, 바로 옆으로 앉잖아.
그러네. 마주보고 앉는 게 아니라 옆으로 가네.
처음에
뭐야?
또 설렌다, 또 설레.
이렇게 아무것도 없었어.
여기야?
응.
어? 아까 그거네.
여기 다 가벽 치고
완전 완전 공, 공사네, 대공사.
그냥 뻥, 응, 그냥 뻥 뚫려 있는 데였어. 근데 가벽 치고, 응, 다, 다 진짜.
근데 이게 진짜라고?
이끼벽. 이게? 거기 나온, 아, 진짜?
응, 여기도 그렇게 나와. 응. 이게 이렇게 사람이 동그란 탐으로 나와.
계란 후라이 하나 먹을까?
해줄까?
응.
반숙으로 해줘, 완숙으로 해줘?
반숙이요.
오케이.
또 애교 섞인 말로 이제 한다.
어, 반숙을 했자요.
음.
반숙이요.
오케이. 반숙? 후라이. 하나만 먹을 거야?
네.
와, 현철 씨 진짜 많이 바뀌었어요. 너무 좋아요.
관심도 되게 많아지고.
어, 아, 나 노른자 터뜨렸어, 어떡해.
<laughs> 잘했어?
이렇게 하다가 건드렸어.
둘 다 애교가 넘치네, 갑자기.
오케이, 성공.
혜진이 거.
네, 감사해요.
오늘 분위기 너무 좋다.
이쁘다.
나 먹을 거야. 나는
뭐 간 하나도 안 했거든?
응. 고마워. 어? 어?
근데 이거 진짜 잘해.
먹여줘.
오.
아 진짜 일하는 여자가 그렇게 좋은가 봐. 아니 저렇게 먹여줄 정도로 바뀌었어? 사람이 저렇게 바뀌어? 그냥 일하는 여자가 좋은 건 아니지?
아, 나
그건
돌싱
아니 상대를 이해하고 온 거니까.
아니지.
아 나도 지금 말 실수한 것 같아가지고 좀.
너 너무 웃겨.
휴지 좀 주세요.
그건 아니겠지 누나.
아, 내가 아우 돌싱글즈 보면서 겨울이 때문에 눈물이 터진 것도 참.
<laughs> 웃기지? 정겨운 웃기지?
아, 아, 아.
아, 웃겨.
아
어?
근데 이거 진짜 잘해. 근데 아니,
맛있어.
알았어.
응, 잘 익었는데?
음. 이건 내가 먹을게. 반통 먹어, 알았지?
응.
반통 만들면 맛있을 거야.
진짜 좋아하나 보다.
진짜 다정해졌어, 그지?
음.
이거 먹어, 알았지?
부탁하고, 알겠어요.
이거 먹어.
나는 곧 끝나.
어?
곧 끝나.
평범하지만 따뜻한 일상이네.
금방 끝나.
그래, 맞아.
음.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는 안 누르셨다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립니다. 조댓글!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는 안 누르셨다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모두 모두 부탁드립니다. 조댓글!